빠르게 흡수해야 빠르게 회복하니까 링티는 마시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는 남자 고등부 4종 선수들 살펴보겠습니다. 1번부터 김태영, 김영하, 이환희, 김경모, 최현규, 조한서, 이주찬, 이기범, 안지우, 김라운 선수가 배정이 됐습니다. 이어서 11번부터 이진영, 김범준, 이수성, 박건우, 전현준, 박인성, 강노을, 허민준, 박민준, 전태환 선수가 참여를 합니다. 21번부터 30번까지 이지호, 문민수, 김효현, 방준서, 김은수, 이준기, 조정현, 박주원, 마휘준, 강지훈 선수가 배정을 받았고요. 31번부터 37번까지는 서강찬, 김민재, 전시우, 김민석, 권도현, 이창우, 그리고 황대경 선수까지 37명 꽉 채웠습니다.
네. 경기거든요.
예.
근데 또 오늘 37명의 선수가 동시에
저희의 이런 멘트가 괘씸했는지 더욱더 쏟아지고 있고요.
네.
또 같은 학교 선수들끼리 이렇게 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남 최고 여기 선생님 정말 치열하고 쟁쟁하고 정말 열정 가득한 고등에서도 우승을 했거든요.
예. 그렇죠.
네, 종목 네 종목이 골고루 중상위권이라 조한서 선수 레이저런에서 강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두 발을 쏴봤습니다. 세 발째.
진짜 전체 네.
큰 차이는 나진 않고 있지만 계속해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곧바로 2, 4.
그렇습니다. 김영하, 이환희 선수도 많은 차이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네.
이환희가 추격에 성공합니다. 역전.
이환희 선수 올해 시즌 계속 웃어 머물러 있는데 또 이번 대회에서도 한층 더 다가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성공하지 못했고요. 마지막 발 쏘았습니다.
네, 한 발밖에 실수하지 않았고요.
예.
줄줄이 계속 붙어주면서 역시 남자 고등부 4종 또다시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했고요.
예.
김영하 부산체육고등학교 선수로 보이는데 지금 번호표가 또 떨어져 버렸어요.
그렇죠. 예. 정확하게 확인이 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보다 펜싱을 못했는데 나 레이저런도 할 수 있어.
예.
이걸로도 다시 우승할 수 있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발의 실수발이 있었지만 세 발 맞췄고요. 네 번째. 다섯.
올라왔고요.
그렇죠.
마지막 바퀴 지금 조한서 선수가 2위까지 탈환을 해보려고
김영하 막판 스퍼트를 냅니다.
1위보다도 지금 2, 4 아니, 네, 거의 지금 이건 100m 라스트만 뛰는 거라고 봐도 정말 빠른 페이스로 치고 들어오고 있는데요.
김영하와 조한서가 가고 있고요. 예, 이환희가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와, 김영하 선수, 조한서 선수는 깜짝 놀랐어요.
예.
100m도 아니고 거의 200m를 계속 치고 들어오는.
<laughs>
네, 27번 조정현 선수 질주하고 있습니다.
네, 경북체고 소속의 조정현 선수도 들어왔습니다.
네, 27번 조정현 선수 질주하고 있습니다.
네, 경북체고 소속의 조정현 선수도 들어왔습니다. 박수 갈채와 함께 마위준 선수 통과했습니다. 이렇게 남자